여기까지. 더는 안 돼. 자, 그럼 오늘의 본 얘기를 해볼게요. 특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지난번에 했던 얘기를 다시 하는 걸 수도 있는데, 특허를 왜 받아야 하는지 지난번에 코테라님 물어보셨잖아요. 아니, BJ 코테라님께서 제가 왜 코테라가 필요하냐고, 아니, 제가 왜 특허가 필요하냐고 질문했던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근데 제가 우리 빅머니님이 제 스폰서님이세요. 그래서 같이 상담을 하러 다니고 있는데, 다녀보면서 이제 물어보니 저희 회사 벤처 확인을 맡겨주세요 라든가 저희 회사 정책 과제를 맡겨주세요 라고 하든지 하면 다 특허가 필요해요. 특허가 있으면 다 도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서 저희 이제 저희 세미나 내용에서 저 가져온 건데, 특허가 왜 필요하냐? 출연금을 받기 위한 방어 전략으로 특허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기업의 미래를 바꿀 수 있는 힘이 특허예요. 그리고 특허는 누구나 할 수 있고 또 누구나 해야 하는 것이 특허라고 합니다. 그리고 왜냐하면 기업을 하는 분들 누구나 해야 해요. 그래서 특허를 하는데 특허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정책자금을 받기 위한 방어 전략으로서의 출원 특허. 특허를 출원하는 거고 있고 특허를 등록하는 거죠. 등록하는 특허는 뭐냐? 특허 등록해서 그 특허를 사용하고자 하는 기업들로부터 로열티, 그러니까 사용료를 받는 특허 등록이 있고, 이런 특허를 갖다가 내는 방법에는 그 이제 코테라님의 오빠분이 하신다는 변리사, 그러니까 특허 등록 사무소 같은 데 통해서 변리사를 통해서 출원을 대행하는 방법이 있고요. 전자출원을 통해서, 맞아요. 대출 잡을 때도 필요합니다. 당당히 감사합니다. 그 전자출원을 통해서 자가 출원하는 방법이 있어요. 자, 근데 변리사를 통해서 출원을 대행을 하면 코테라님도 아시겠지만 건당 150에서 200만원씩 받더라고요. 저도 옛날에 한번 내고 해봤어요. 근데 요즘은 전자출원이 되기 때문에 자기가 직접 출원하게 되면 건당 13,800원. 그리고 제가 특허청에 가서 출원하게 되면 전자출원 제가 300이 넘어요? 아유, 사촌 오빠분이 많이 받으시네. 전자출원 통해서 자가출원을 하면 자기가 내용을 입력하는데 특허청에 가서 출원하게 되면 특허청 직원이 입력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입력 대행 수수료 같은 거 좀 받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자출원할 때는 13,800원인데 특허청 가서 출원하게 되면 조금 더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한 10만원? 예. 어떻게 13,000원으로 됐는지 연구요? 그거는 특허청 사이트 가보시면 돼요. 진짜 13,800원만 결제하면 돼. 제가 정한 게 아니에요. 가능합니다. 그래서 특허를 갖고 있으면 기업부설 연구소를 만들 수도 있고 벤처 확인도 받을 수 있고 R&D 과제를 응모할 때 가산점을 받을 수 있고 융자 받을 때도 필요해요. 대출 받을 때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특허를 누구나 다 해요. 다 필요합니다.
특허 출원하는 방법은요, 간단해요, 되게. 방법은 뭐냐면 그 R&D 지도사 과정을 들으세요. 들으시면 됩니다. 교육비는 다 가르쳐줘. 300만원 내고 하는 걸 13,800원 하는데 교육비가 180만원 하라고요. 공짜로 받으려고 하지 말고. 별풍선 하나도 안 쓰면서 무슨 교육 받아. 교육 받아. 그래도 알려주려고 갖고 왔어. 일단요, 특허가 어떤 특허가 있는지를 좀 아셔야 해요. 자료조사는 키프리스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 아, 이거 go.kr이구나. 죄송합니다. 사이트 주소가 잘못됐어요. co.kr 아니에요. 키프리스라고 하는 사이트가 뭐냐면 특허 정보 검색 사이트인데, 여기 들어가서 검색해 보시면 어떤 특허들이 있는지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 특허를 이용해서 제가 저만의 특허를 출원할 수 있어요. 아, 이거 뭐야, 지금 넘어갔다. 근데 특허 출원, 전자출원 어디서 하냐면요, 특허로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사이트는 patent.go.kr이라는 사이트에 들어가시면 어떻게 출원하는지 다 나와 있어요. 그거 시킨 대로 하면 돼요. 그래서 입력하라는 대로 하면 되고 특허 출원인 등록하고 하시면 돼요. 미미조님 안녕하세요. 2082님도 안녕하세요. 네. 특허 출원을 하는 법은 되게 간단하고요. patent.go.kr 들어가서 하시면 되고요. 거기 들어가서 어떻게 내용을 넣어야 하는지가 사실은 핵심이잖아요. 근데 그걸 지금 코테라님 공짜로 배우려고 하는데요. 교육 받으시라고. 교육 받으시면 돼요. 300만원짜리 교육을, 아, 사이트 접속하라고? 잠시만요. 제가 조명 때문에 마우스가 안 보여. 참고로 제가 독수리타법이에요. 이해해주세요.
자, 여기가 patent.go.kr라는 사이트죠. 그죠? 네, 감사합니다. 2082님. 여기 보시면, 여기 들어가 보시면 전자출원 알아보기라고 있잖아요. 그죠? 이런 걸 접속해서 보시면 되지. 아휴. 여기 보면 전자출원 절차 안내라고 있죠. 사이트 다 있네. 여기 보면 사용자 등록하고, 인증서 등록하고, 문서 작성 소프트웨어 설치하고, 명세서 내용 작성하고, 온라인 제출하면 제출 결과 나오죠. 제출 결과 나온다는 게 뭐죠? 출원번호다. 감사합니다, 당당님. 네. 접속해서 보시면 다 알아, 다 나와요. 그리고 다시 볼게요. 잘 모르겠다고 하시면 여기 보면 매뉴얼이 있어요. 매뉴얼. 유나님 안녕하세요. 유나님 제가 처음 봅니다. 반갑습니다, 유나님. 안녕하세요. 여기 보시면, 여기 보면 매뉴얼 다 있어요. 그죠? 통합전자출원 매뉴얼을 어떻게 볼 수 있는지 매뉴얼 다 있어요. 매뉴얼 보기 누르면 되게 잘 되어 있어요. 제가 유나님 보니까 그냥 아프리카TV 역캠방송 보러 들어왔다가 그냥 잘못 들어온 거야. 이렇게 보면 매뉴얼이 이렇게 다 들어있죠. 그죠? 이거 보고 그냥 따라 하시면 돼. 그죠? 쉽죠? 쉽잖아. 한 번도 접속도 안 해보고 뭐 나보고 다 가르쳐달래. 저도 어차피 접속해봐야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싫다. 여기 보면 출원 방법을 동영상으로 찍어놨어. 여기 보면 특허 번호를 어떻게 하는지 설치하는지 이런 게 다 영상이 돼 있어요. 영상. 아, 왜 처음 하냐고요? 이건 제 컴퓨터가 아니에요. 제 컴퓨터에서 해봤는데 이 그 방송용 컴퓨터는 제가 처음 쓰는 거라서 몰라요, 이거는. 그래서 다 처음인 거예요. 처음에도 누구나 할 수 있어. 그리고 자주 묻는 FAQ가 있잖아요. 그죠? 여기 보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물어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신용카드로 결제하는 거는 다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그죠? 300만원짜리를 13,800원 하는데 이 정도도 확인 안 하고 그냥 공짜로 먹으려고 그러면 날강도. 오케이, 날강도?
저는 출원을 제가 예전에 처음 창업했을 때 비즈니스 모델 특허를 하나 했었고요. 상표권 한 2개 정도 했었고 한 뭐 도합해서 한 3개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교육을 받고 나서 마음만 먹으면 10개도 할 수 있겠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안 해요. 나중에 제가 컨설팅한 업체가 개념 특허가 필요하다라고, 그러니까 전략 특허가 필요하다고 하면 제가 등록을 한 10개 좀 해가지고 이전해주고 돈을 받으면 되죠. 그게 이제 돈의 방법이죠. 돈 버는 방법이고요. 사실 그때 할 때는 되게, 처음 제가 할 때는 정말 정석으로 한다고 되게 어렵게 어렵게 막 하고 했는데 교육을 받고 나니까 되게 쉬워. 심지어는 저희가 교육받으면 어떻게 했냐면 하루면 하루에 30개도 할 수 있어요. 그걸 좀 알려달라고 제가 180만 원 내고 들은 거를 공짜로 듣겠다고? 날강도 날강도 그건 안 되지. 교육 들으라고요. 그리고요, 큐핏닷컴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저희가 예, 큐핏닷컴이라는 사이트가 있고 그 사이트에서 판매하는 상품 중에 뭐가 있냐면, 아, 이것도 보여드리겠다. 봅시다. 나는 왜 이거 하고 있니? 동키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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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가 이게 그 코타에서 운영하는 그 social commerce인데요. 자, 보여드릴게요. 바로 이 제품. 자, 코타는 이거 보세요. 공짜로 저기 지금 뭔가 이거 교육을 안 받고 하고 싶은 거잖아, 그지? 안 받고. 이 저희가 세미나 되게 많이 하거든요. 자, 여기 봐요. 10월 13일 날 박경호 전문위원님께서 어떤 강의를 했습니까? 세미나 하셨는데 특허의 이해와 출원 및 실습. 아, 코타님이 하고자 하는 거 다 있네. 이 CD 사시면 180만원 못 낼 것 같으면 요 33,000원 사면 돼. 샀다고? 샀으면 영상을 봐. 뭘 산지 모르는 거잖아 지금 자기가. 그래서 오늘 제가 사이트 보여줬잖아.
사이트 아까 보여줬잖아요. 그 사이트를 보면서 오디오 들으면서 따라가는 거지. 옆에서 손을 잡아주고 했으면 좋겠어요? 그건 교육 받으라고. 박경호 의원한테 얘기할게요. 저기 코테라님께서 설명 부족했다고 불만을 표시했다고 얘기할게요. 됐죠? 마우스 죽었어. 마우스 죽었어. 내가 왜 그걸 코테라님한테 알려줘야지? 코테라님이 나 전화번호 줬어. 밥을 샀어? 커피 샀어? 안 샀잖아. 그렇다고 별풍선 샀어? 못 샀어? 초콜릿 하나도 못 쏘고. 세상에 공짜가 없어요. 최소한의 투자는 해야 해요. 가서 가르쳐줄까요? 그럼 언제 갈지 모르니까 갈 때 가서 그때 가르쳐줄게요. 그럼 제가 연습하고 알려주고 배운 다음에 가서 할게요. 그러면 오케이. 그러면 다음 넥스트. 자, 일단 특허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참, 저기 잠깐만요. 또 이거 보여줘야지. 아, 눈부셔서 마우스가 안 보여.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코테라님. 간다고. 이게 아닌가? 마우스 왜 이렇게 느리지? 이게 아닌가 봐. 아, 제가 전에 방송할 때 보여줬던 건데, 지금 요거 출원 특허를 무상 이전해준 사업이라는 게 있어요. 정실미 카페에서 확인해 보시면 그런 내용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제 기억에는 그 출원 특허 10개를 그 이제 명의 이전해 주는 거죠. 이전해 주는 건데 그게 아마 총 400만원짜리인데 협회에서 300만원 지원해주고 100만원의 기업 부담을 하면 10개의 출원 특허를 가져가는. 네.
미미조님, 특허 중 청구항 쓰는 법 알려달라고요? 미미조님은 나보다 선배님이잖아. 미미조님은 자격증도 땄잖아. 나는 그냥 전문위원, 미미조님은 지도사. 지도사가 전문위원한테 물어보면 안 되지! 미미조님이 다음번에 저랑 같이 방송해요. 특허편 얘기하면 되지. 아니, 더 잘하는 사람이 지금 선생님 학생한테 얘기하라는 거야 지금? 안 됩니다. 그거는 저한테 가르쳐 주셔야지. 자, 아니 마우스만 만들어. 자, 다음 넘어갈게요.